안녕하세요, 포밸브입니다. 오늘은 남자의 바이크라는 대명사를 지니고 있는 브랜드, 바로 가와사키의 바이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와사키 특유의 짐승 같은 엔진 필링을 느낄 수 있는 가와사키 닌자 ZX-6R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가와사키의 상징적인 라임그린 컬러에 왜 그렇게 사람들이 열광하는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6R의 시작은 1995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middle class 슈퍼스포츠 바이크인 6R은 닌자 636으로도 불리던 시절이죠. 1년 앞서 나온 9R의 동생격인 바이크로 앞서 나온 ZZR 600을 기반으로 개발되었습니다. 남자의 가와사키답게 그 당시에 middle class로는 찾아보기 힘든 100마력을 뿜어내던 엔진이 탑재되었으며, 그러한 엔진을 받아들인 차체가 굉장히 주목받았는데, 당시의 middle class 슈퍼스포츠 바이크들은 지금처럼 과격하고 레이싱 레플리카에 가까운 오토바이가 아닌 어디까지나 실생활에서 사용 목적으로 출시되고 있었기에 스틸 프레임이 중심이었지만, 이례적으로 가와사키에서는 middle class 바이크에 알루미늄 프레임을 사용하였습니다. 당시 유럽제 바이크들이 모두 스틸 프레임에 그보다 낮은 출력을 가진 바이크였는데 반해 가와사키에서는 레이싱 사양인 알루미늄 프레임의 100마력이라는 장난 없는 미들 스포츠 바이크가 출시되었으니 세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여러모로 혼다와 더불어 현재까지 미들급 슈퍼스포츠 바이크의 붐을 일으킨 시초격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2세대의 6R은 98년도에 출시되었습니다. 1세대의 6R도 알루미늄 프레임의 높은 출력의 엔진으로 매우 좋은 평가를 받았음에도 가와사키는 성에 차지 않았는지 2년 만에 full change를 단행합니다. 주요 변경점은 흡배기의 튜닝으로 8마력이 상승하였고 타이어의 크기를 기존 160에서 170으로 바꿨음에도 4.5kg이나 경량화에 성공하였죠. 보다 더욱 큰 주요점은 메인 프레임을 처음부터 다시 설계하여서 휠베이스는 15mm 줄였는데, 애초에 full change 계획은 없었으나 가와사키 개발부에서 최적의 핸들링을 만들어내려면 필연적으로 휠베이스를 줄여야 한다고 판단하였고, 그러기 위해서는 아무리 좋은 평가를 받은 전 세대의 모델이 있었더라도 full change를 단행한 것이죠. 이는 당시 프로젝트 리더인 타카다의 신념과도 같았는데, 그는 몇 년 안에 질릴 오토바이를 만들 바엔 안 만들겠다라며 차체 가격이 높아지더라도 그만큼 오래 탈 수 있다면 결코 비싼 가격이 아니라는 가와사키 특유의 자신감과 고집으로 탄생한 바이크입니다.
3세대의 6R은 다시 2년 후 출시됩니다. 당시의 middle class 시장의 상황은 혼다의 CBR600F의 데이트에 힘입어 6R까지 출시되자 미들 스포츠 클래스의 인기는 단순히 배기량을 넘어 하나의 장르가 되었는데, 그 하늘 높은 인기로 인하여 그전까지는 없던 600cc급의 공식 레이스가 세계선수권 대회로 격상까지 하게 됩니다. 세계선수권 대회가 되었다는 것은 각 제조사에서 더욱 집중적으로 middle class 슈퍼스포츠 바이크의 개발을 몰두하게 됨은 물론 스즈키의 R600이나 야마하의 R6까지 등장하며 경쟁작들과 더욱 불붙어 개발 경쟁에 돌입하게 됩니다. 이로 인하여 최초부터 레이싱 사양을 추구했던 6R은 후발주자들에게 쫓기는 신세가 되며 더욱 개발을 박차며 기존의 636cc였던 6R을 599cc급의 바이크를 추가 개발하며 나누어지게 됩니다. 해당 세대의 특이점으로는 엔진헤드 주위를 새로이 설계하고 실린더의 도금을 진행하였으며 흡기 효율을 최적화하고 swingarm의 강성 등을 재설계하였습니다. 그러한 결과 599cc의 배기량에서 111마력을 내는 경량 미들 바이크가 탄생하였습니다. 이후 2003년에는 4세대의 full change된 6R을 출시합니다. 슈퍼스포츠 선수권 대회에 인기가 절정에 달할 무렵에 출시된 바이크입니다. 주요 변경점으로는 연료 분사 시스템의 인젝션화가 진행되었고 전후 분할식 full 알루미늄 프레임이 적용되었습니다. winding부터 출력, 서킷까지 모두 섭렵할 수 있는 전천후 머신을 탄생시켰죠. 다만 636cc라는 배기량은 당시 middle class 레이스 규정에는 오버되는 스펙이었기에 599cc의 레이싱용 ZX6RR이라는 레이싱 머신이 따로 존재하였습니다. 2005년 모델 체인지된 5세대의 6R은 현재로서도 중고 바이크 시장에 종종 보이는 모델인데요. 당시 유행이던 일명 똥꼬 머플러가 굉장히 인상적인 바이크며 최신 공기역학을 적용하며 닌자 시리즈 중에서 최고의 공기압력 계수를 뽑아내는 모델입니다. 이를 통하여 기존 모델보다 10마력을 줄여서도 최고 속도인 268km를 달성하였습니다. 2007년 6세대의 6R이 등장합니다. 전세대와 동일하게 center-up 머플러가 인상적인 게 특징이지만 이는 디자이너와 엔지니어 간의 마찰이 컸다고 합니다. 머플러의 끝 부분 배출구가 너무 작았던 탓에 엔지니어는 디자이너에게 변경 요청을 하였지만 가와사키의 디자이너답게 작은 것이 중요하다고 하며 단호하게 나와 결국 엔지니어 측이 백기를 들고 만든 고집강한 머플러이기도 합니다.
이전에는 공도용 636cc 모델과 레이싱용 599cc의 ZX6RR이 나누어져 있었지만 이번 세대는 그 두 모델의 융합이라는 컨셉으로 599cc의 모델 하나로 통합됩니다. 발표는 599cc급 엔진 기술의 발전으로 인하여 599cc급에서도 저속 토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이 공식 의견이었지만 사실은 middle class 격전지인 유럽에서 599cc 하나로 좁혀달라는 요청이 많았던 것이 주된 이유였습니다. 2009년 7세대의 6R이 출시합니다. 기본 구성을 전 세대의 모델과 비슷하지만 이전 세대에 고집하던 center-up 머플러를 빼고 철저한 경량화를 통하여 무려 10kg이나 다이어트에 성공하였습니다. 경량화의 체감은 10kg 이상이었는데 그 이유는 현재 소위 도시락통이라고 불리는 서브 chamber가 달리게 되는데 이는 매연 저감과 소음 저감을 목적으로 만들어져 대개는 도시락통이 있기 이전에는 이를 위해서 머플러 end를 크게 만들어야 해서 오히려 무게가 더 나갔었는데 이러한 도시락통을 만들어 차체 아래에 붙임으로써 무게중심로 밑으로 내림과 동시에 경량화에 성공했던 것입니다. 4년 만에 8세대의 6R이 full change되어 출시됩니다. 2013년 다시 636cc의 닌자가 돌아오게 되는데 이전과 마찬가지로 레이싱용 599cc급의 6R을 따로 분리하게 됩니다. 이 시절부터 배기가스 규제에 의해 타사들의 middle class 4기통 바이크들이 단종 수순을 밟았지만 가와사키는 환경 규제 따위는 우습다는 태도로 599cc에서 다시 636 엔진을 재설계하며 대항하였습니다. 파워모드의 변환이나 TCS 등의 탑재로 전자제어가 가능한 최신형의 6R의 시작인 모델이었습니다. 출력은 13,000rpm에서 최대 약 129마력을 뿜어주었습니다. 이후 신형 4기통 닌자의 소식이 뜸해지고 세간에서는 다른 브랜드들처럼 단종 수순을 밟는 것이 아닌가라는 이야기가 쏟아져 나왔지만 가와사키는 웃기지 말라며 2019년 full change된 9세대의 6R을 보란듯이 출시합니다. 최신형의 6R답게 업이 지원되는 quickshifter부터 발 착지성에 중점을 둔 시트, LED 헤드라이트, 슬리퍼 클러치, TCS 등 현대 미들급 슈퍼스포츠가 갖추어야 할 편의 사양과 전자장비를 거의 모두 탑재하였습니다. Full change라고는 하나 기본적인 구조는 전세대와 크게 달라지진 않았는데 그나마 달라진 점은 바로 엔진의 레이아웃이었습니다. 현대의 슈퍼스포츠는 기본적으로 swing arm을 길게 가져가며 강성을 확보하기 위해 crank main counter라고 하는 엔진의 주요 세 축을 삼각형으로 만드는 레이아웃을 가져가는데 오직 가와사키만이 다른 곳에 흉내를 내지 않겠다라며 직각 삼각형의 세로의 모양으로 엔진 레이아웃을 설계합니다. 이는 가와사키 다운 행보라는 평가와 함께 가와사키가 원한 대로 가와사키의 바이크는 독특한 핸들링을 보여준다는 평가를 받지만 이게 때로는 너무 어렵다는 평가를 동시에 받습니다.
하지만 몇 세대에 걸친 닌자의 개량화로 인하여 현재에는 매우 안정감을 주는 핸들링으로 좋은 평가를 받으며 다른 브랜드와는 차별화를 두는 가와사키만의 아이덴티티를 자랑합니다. 2019년형 가와사키를 끝으로 이제는 정말 단종이 아닌가 하는 찰나, 다시 한번 가와사키는 비웃듯이 2023년형 풀 체인지된 10세대의 현행 6R을 출시합니다. 배기가스의 규제는 여러 브랜드의 명차들을 단종시키고 있었지만 가와사키만큼은 이에 굴하지 않고 심지어는 쿼터급의 Z4RR을 동시에 발표하는 정말 가와사키다운 행보를 보여줍니다. 풀 컬러의 TFT 액정, 주행모드 3단계 변경, TCS 단계 설정, 전자식 quick shift, 유로5에 대응하는 신설계의 배기 개통 등 타사는 시도조차 안 했던 것들을 가와사키는 다시금 해냅니다. 물론 신형의 CBR 600RR도 출시되었지만 현재까지는 유로4에 대응하는 사양으로 출시되었고 현재로서는 유일하게 유로5에 대응하는 middle class 4기통 슈퍼스포츠 클래스입니다. 비록 유로5에 대응하며 출력은 다소 낮아진 126마력으로 출시되었지만 현행 최신의 4기통 middle class 슈퍼스포츠를 만날 수 있다는 점만으로도 이 정도의 출력 감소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오늘은 아이덴티티가 확실한 가와사키의 6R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일제 사사 중에서도 특유의 고집과 타협하지 않는 자신감으로 본인들만의 행보를 만들고 있는 가와사키. 앞으로는 또 어떠한 행보를 보여 바이크 라이더들을 행복한 충격에 휩싸이게 할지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안녕하세요.